부산에서 열린 제24회 국제기능올림픽에서 전원 입상해 종합우승을 차지한 한국 선수단이 서울에 돌아와 시민들의 환영을 받았습니다. 지난해 네덜란드 대회에 이어서 또다시 세계 정상을 차지한 젊은 기능공들은 온 국민이 진심으로 환영했습니다. 장충단 공원에서는 환영대회가 열렸습니다. 우리가 세계를 제패한 것은 피눈물 나는 노력의 결과이며 우리의 기술 수준이 전 세계에서 앞서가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자랑스런 일입니다. 박정희 대통령은 이들 선수단 일행을 청와대로 불러 산업훈장과 대통령 표창장을 수여하고 이들을 격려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앞으로 우리가 잘 살려면 기술 개발에 온갖 힘을 기울여야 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우리가 승리한 것은 기술 면에서뿐만 아니라 정신 면에서 세계를 제압했기 때문이라면서 청소년들이 굳은 결의를 갖고 10년 동안만 노력하면 우리나라는 모든 부문에서 세계 최강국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